안녕하세요. 오늘은 치킨을 해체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통치킨은 그냥 분리되는 치킨보다 훨씬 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가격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4,000원이에요. 4,000원. 먼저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허벅지. 허벅지는 이제 여기 사타구니에 칼집을 내고 뜯으면 돼요. 그리고 이 뼈가 분리됐으면은 이제 여기를 이제 칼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여기가 이제 치킨 닭다리고 여기가 이제 허벅지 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를 드럼스틱이라고 부르고 여기를 chicken thigh, 이제 여기를 이제 치킨 허벅지 살이죠. 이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여기 똑같이 사타구니 안쪽에 칼집을 내주고 칼집 냈으면은 다 꺾어주세요. 이게 뼈가 튀어나오게, 뼈가 튀어나왔으면은 이렇게 둥글게 이 뼈 기준으로 해서 둥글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둥근 모양을 딱 보면은 길이 보여요. 둥근 모양을 잘 유지할 수 있게. 자, 이렇게 또 하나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이제 닭 날개입니다. 날개. 닭 날개는 이 끝에 발, 이거를 안 먹는 분도 계시고 먹는 분도 계신데 일단 보편적으로 포함시켜서 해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겨드랑이 있죠? 사람으로 따지면 겨드랑이를 흠집을 내주시고 뼈가 있어요. 뼈.
뼈를 이렇게 살짝 하면은 뼈가 빠집니다. 이게 뼈가 튀어나왔죠. 똑같이 잘라주시면 닭날개 나왔습니다. 닭날개 이렇게 나왔죠? 똑같이 겨드랑이 흠집을 내서 딱 꺾어주면은 뼈가 이렇게 딱 빠져요. 그럼 뼈 기준으로 해서 둥글게 이렇게 닭날개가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등, 닭 등이의 등, 닭 등이고 여기가 다 닭가슴살이거든요. 닭가슴살 이제 해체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등, 여기가 이제 내장 빠져나온 부분이고 여기가 배죠. 이렇게 가운데를 갈라줍니다. 이렇게 가운데 뼈가 있거든요. 이 옆으로 뼈에 최대한 붙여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보면은 살코기가 확 잡혀요. 이제 그 뼈 길을 따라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쪽은 거의 뼈만 있어요. 뼈만 있고 이렇게 닭가슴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보는 그렇게 닭가슴살은 이게 껍질을 제거하면은 이게 닭가슴살 나오죠. 껍질이 없으면은 그 시중에서 파는 그 닭가슴살만 있는 부분, 이렇게 닭가슴살만 나와요. 닭가슴살 완벽하게 이렇게 분리되었습니다.
자, 이제 다른 한쪽도 이 가운데 등뼈를 기준으로 옆으로 뼈에 최대한 붙여서 잘라줍니다. 자, 다른 한쪽도 이렇게 닭가슴살이 분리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자, 우리가 평소에 닭 백숙 먹으면 이 가운데 뼈, 이렇게 몸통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clears throat> 이것들을 어떻게 쓰냐. 자, 이렇게 지방질을 제거하고, 이게 지방을 제거하고, 남은 이 이제 살짝 남은 이제 살과 뼈는 잘 끓여주시면 치킨 스톡이 됩니다. 그냥 물에 넣고 끓이셔도 돼요. 닭국물 있죠? 그거 내는 거예요. 요리할 때 이제 그 치킨 스톡이나 비프 스톡을 넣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끓이면 좋은 재료가 되거든요. 치킨 다리 이렇게 두 개. 치킨 다리도 이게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경계선 그어서 이게 드럼스틱, 여기가 치킨 허벅지살, 치킨 thigh거든요. 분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칼집 내서 여기 뼈 있어요. 뼈 기준으로 그냥 칼집 내서 잘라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칼집 내서 자, 이렇게 치킨 드럼스틱, 치킨 thigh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되고, 이 닭 날개 같은 경우도 이걸 안 드실 분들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닭 날개가 나오고, 짜잔, 이렇게 맛있는 치킨이 분리되었습니다. 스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치킨, 마늘, 양파를 넣고 끓여줍니다. 치킨 뼈 넣으셔야 돼요. 살은 안 넣으셔도 돼요. 후추도 뿌려주세요. 후추 많이 많이. 자, 이렇게 한두 시간 정도 끓여주면은, 저는 한 세네 시간 끓였어요. 근데 굳이 그렇게 오래 끓일 필요 없이 한두 시간만 끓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국물이 졸고 식으면은 이걸 이제 체에 걸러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통에 담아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얼음을 얼려서 보관하셔도 돼요. 자, 완벽한 스톡 완성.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자.